오늘은 카발란 솔리스트 피노 마셔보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후쿠오카를 다녀왔는데 면세점에서 33만원 구매를 해왔고 1리터에 57.8도입니다.
와,
굽지 좀 어떻게 싹 싹 김치 징. 오늘 어차피 먹으려고 산 거니까 항상 근데 뜯는 거는 이 친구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돼! 안돼! 아! 솔리스트가 즉 이제 CS처럼 오크통에서 바로 원액을 담근 거니까 각 도수마다 다른데 제 거는 57.8도여서 나름 이제 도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전 좀 만족합니다. 오, 상큼한 향이 나네.
와우. 이게 체리예요.
체리 향이죠. 도수가 그래도 57.8도인데 안 친다, 알코올이.
와,
뭐 맥켈란 구형 같은 맛이 난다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맥켈란 구형 맛을 먹어보질 않았습니다.
와,
그래서 이걸로 조금 판단을 할 수 있을까 싶긴 한데 맛을 보고 느끼는 대로 이제 솔직하게 진솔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향은 진짜 좋다.
와.
와, 지금 그냥 체리 한 맛밖에 안 나긴 하는데
견과류는 살짝 있어. 마지막.
견과류 약간 있다 끝에.
아, 너무 맛있어.
근데 맛있다. 피니시도 57.8도 같은 맛이 아니에요.
응.
진짜 매끄럽게 들어가고 airing 되면 더 맛있겠다.
더 맛있었지?
맛이 깊어지니까. 이건 진짜 맛있다.
이거는 진짜 맛있다.
이건 찐으로 맛있다.
카발란은 진짜 다 맛있었던 것 같아.
카발란이 근데 얘네 좀 잘 만드는 것 같아.
맞지?
얘 좀 친다.
잘한다.
환장할 만하네. 먹었을 때는 냄새로도 맡았던 쉐리 향이 입에서도 팡팡 터지면서 향에서 못 느꼈던 단맛도 더 느껴지고, 노트 보니까 초콜릿 맛이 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난 다크 초콜릿은 모르겠고 이제 끝에서 견과류 맛도 같이 올라오는 것 같거든.
음.
자기는
아까 막 떫은 단감이라고 봤었거든. 그 맛도 살짝 있는 것 같아.
감. 비노도 우리가 감동을 했잖아. 사실 이게 맥켈란 구형의 맛이라고?
맞아.
구형 맛있었나 보다.
우리 맥켈란 구역 먹어봤던 거 아니야?
맞아.
할 수가 없는데?
12. 맞아. 비교할 수 없어. 이게 더 맛있어.
응.
근데 12 구형도 맛있긴 했거든, 나. 고소하고 오크 맛도 좀 잡히고. 와, 지금도 남아있어 맛이. 향에서는 근데 진짜 상큼한 향이 나네. 진짜로. 진짜 맛있네. 오, 이제 다크 초콜릿 향이 나는 것 같아. 초콜릿 향처럼.
도수에 비해 진짜 술술 넘어가.
이건 진짜 금방 먹겠다.
맞아.
조절해야 돼. <laughs> 마지막 한 입 먹어보니까 우리가 계속 막 체리 그런 향을 얘기했잖아. 거기 안에서도 그 상큼한 맛이 겹치다 보니까 파인애플 맛도 잡히거든.
오.
피니시로 넘어가니까 우리가 계속 견과류 얘기를 했는데 진짜 막 구운 팝콘처럼 달고 고소한 견과류 맛이 오일리한 그런 맛이 나니까 진짜 감칠맛이 너무 좋다.
약간 오일리한
그래서 한마디로 다시 총평하자면 상큼한 체리 맛을 시작해서 파인애플 맛도 더 나고 이제 향에서는 다크 초콜릿 향도 나면서 맛에서도 같이 느껴집니다. 끝맛으로는 우리가 견과류 안에서도 조금 카라멜로 구운 팝콘처럼 그런 고소한 견과류 맛이 나서 아주 감칠맛이 나는 위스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맛이 가지 않고 조금 오래오래 맛있거나 아니면 더 맛이 좋아지면 좋겠습니다. 이거 다음에 이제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블라드녹 19년 2024 릴리즈인데요. 지금은 품절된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 또 뭐 이것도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이.
안녕.
너 최고다.